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할 게임은 다크 디셉션 챕터 이 다시 이 S 랭크 도전입니다. 사실 제가 첫 판을 플레이를 했어요. 첫 판을 플레이를 했는데 지금 녹화를 잘못해서 영상이 전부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영상이 녹화가 돼서 판 플레이하는 영상은 전부 날아간 상태고요.
저기 서 있어. 음, 일단 두 개.
다음번에는 좀 실수하지 않고 잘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음을 다잡고 가보도록 할게요. 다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판입니다.
Watch your step. It's hard to run with a gaping hole in your foot.
이게 숨는 게 돼가지고 숨으면서 하면 좀 편해요.
In case you were wondering,
지금 거의 다 먹었어요. 이거 다 먹으면 일 구역은 다 없어지더라고요. 똑같이 이, 이 챕터랑 똑같이.
this zone is clear.
오케이, 클리어했습니다.
Get to the manor.
이러면 일 구역은 이제 없어요. 안전해요. 안 돌아다닙니다 얘네가. 그래서 함정만 조심하면서 비밀 조각 하나 먹어주면 돼요. 비밀 조각이, 아, 저기 있다. 비밀 조각 저기 있죠? 저거 먹어줄게요. 아, 이 저택 솔직히 일, 일 구역은 별거 없고 여기서부터가 진짜입니다.
I used to have a manor like this. Much bigger.
여기서부터가 진짜인데 여기서도 약간의 편법으로 좀 먹어주고 시작할게요.
Is it terribly rude if you let yourself in unannounced?
이쪽에 붙어서 약간의 편법을 쓰겠습니다.
You found the altar. Now get the rest of the shards.
이렇게 먹고 이 대각선 모든 방향에서 하나 한 번씩 자석을 쓰고 시작할게요. 이쪽부터 갈게요. 이번에는 맨날 오른쪽부터 갔으니까 게임 스타트. 네, 이제는 이제 본격. 오! 바로 옆에 있어, 미친놈. 어, 바로 옆에 있어. 미쳤나 진짜? 오, 어, 알았어, 알았어. 레버를 당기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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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미친, 이런 게 어딨어?
Oh, come on. You walked right into that one.
아, 뒤로 안 뺐어야 되는데 뒤로 빼가지고 <laughs> 너무 어이없게 죽네. 아니 이걸 왜 죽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김중화. 김중화 정신 차려.
Keep your eyes open, love. The statues in this place are awful.
방심하면 못 깬다. 영원히 이어질 수도 있어. 최대한 바깥쪽으로 돌면서. 근데 이게 조심하면서 할게요. 이번 판은 좀, 좀 노잼이더라도 이해해주세요. 진짜 이번에 무조건 클리어하겠습니다. 조심하면서.
Halfway there and you're still alive. I don't know whether to be impressed or disappointed.
이것을 조심하면 클리어 못할 그게 아니라서 절대. <laughs> 미리, 미리 얍삽이 좀 할게요. 다음 판부터는. 이게 의외로 여기, 여기 한두 개가 좀 괴롭네. 어! 아니 이런 미친 병신 새끼야!
Ooh, didn't see that coming, did you?
하... 이거 빠르게 리트 하겠습니다.
In case you were wondering, yes, those footsteps are getting louder.
이거 한번 쓸게요. 시야 차단. 이거 한번 더 쓰고, 이것도 한번 쓰고. 오! 이거 밟으면 진짜, 이거, 이게 진짜 함정이 제일 무섭네, 지금. 다른 어떤 적보다 네가 무서워. 내리면 시작이라니까? 어쩐지 이게 내릴 때 비지엠 바뀌더라. 아! 아! 아!
Oh, come on. You walked right into that one.
아니, 나 이거 투명화 안 되나? 여기? 큰일 났네, 이거 역시. 아, 이건 자석이 있어도 힘드네요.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레고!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이거. 아까 원래 되는 것 같은, 되는지 안 되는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 씨발. 이거 맞으면 진짜 개 억울한 거지. 아, 진짜, 씨. 어, 뭐야. 넌 뭐야, 이 새끼야. 어, 뭐야. 아! 아, 진짜.
Killed by a statue.
아, 쓸까 말까 고민했는데.
You must be crushed.
아, 스턴 쓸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아. 망설이다가 죽었다, 진짜. 망설이질 말았어야 되는데. 레버 당기고. 어! 아씨. 아니, 뭐 소리를 왜 하고 바로 잡어. 아, 이거 제시할게요. 아, 염병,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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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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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진짜, 진짜. 아, 어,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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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깜짝 놀랐다, 이거는. 아, 진짜 무서웠다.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 벽 열어줄게요. 여기, 여기, 여기. 시크릿 조각. 비밀 조각 하나 먹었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오케이. 비밀 조각도 먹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여기서 하나 챙기고. 오케이. 일단 비밀 다 먹었어요. 비밀 다 먹었습니다, 지금. 가서 이제 저 보석만 먹어주면 돼요. 딱 먹어주면
You've done it. Now get the ring piece while you still can.
이제 가운데로 가기만 하면 돼요. 오, 씨발 새끼야. 야, 씹새끼야. 뒤진다, 진짜. 어. 말락 올 것 같은데? 됐다, 이거. 어, 저 말락이 왜 여기? 형이 왜 여기 있어, 지금?
어. Nice! 먹었다, 먹었다.
This nightmare is collapsing.
오케이, 오케이.
You need to get back to the portal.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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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잠깐만, 어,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어, 잠깐만, 됐다, 됐다, 됐다. 이거 될 것 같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서 먹어줘야 됩니다. 왼쪽에도 하나 있어요. 네, 이걸 먹어주고, 보스전 skip해주고.
There's no escape for you.
뭐야. 오케이, 열렸어요. 오케이, 가줍니다. 이대로. 제발, 날 니만 놓아줘. 날 이만 놓아달라고, 이 새끼야. 날 그만 놓아줘. 어어어어 어어어 어, 방금 잡힐 뻔했어요, 진짜로. 어. 아니, 미친 새끼, 진짜. 아, 말라기, 씨. 아, 됐다. <laughs> 일단 S랭크 찍었습니다. Nice! S랭크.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빨리 끝났어요. 이 다시 이 챕터 치명적인 타락 S랭크 클리어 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다음 챕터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bye. 안녕.